Y'은 x 곱하기 y의 제곱, 변수 분리형 미분방정식입니다. 변수를 분리해서 x는 equal의 오른쪽으로 y는 왼쪽으로 이항해 봅시다. 그러면 y의 제곱분의 y'인데 양변에 dx를 곱하면 좌변은 이제 y' dx니까 이게 이제 dy죠. Dy는 x 곱하기 dx 이렇게 되고, 이거 양변을 적분하면 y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적분하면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y분의 1이죠. equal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어떤 상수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양변 역수 취하고 음수 왼쪽으로 보내면 되죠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c에 x 2분의 1까지 포함해야죠. 2분의 x의 제곱 플러스 c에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어떤 초기 조건이 있다면 그 초기 조건을 대입하면 상수 c가 결정되겠지만 여기서 이제 일반해니까 여기까지 구하면 되겠습니다.